제가 이제 청주 사람으로서 청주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저는 청주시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맡고 있는 이미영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그 오늘 저는 청주 사람으로서 우리 여기 청주시청 공무원께서 오늘 청주를 형님에게 소개시켜주는 자리를 만들어 봤어요.
음. 네, 네.
형, 여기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여기가 청주의 명동이라 불리는 성안길이에요. 형, 사실 이 거리가 영화 베테랑 마지막 황정민이랑 유아인이랑 싸우던 장면 아세요?
어. 거기가 서울 명동 아니었어?
거기가 아니에요, 그 여기예요. 저 아트박스가.
신기하네.
나 여기 아트박스 사장인데 이 동네 난리 쳐놓고 어딜 가? 어?
어?
이름이 뭡니까?
유시진입니다.
난 정말 바보야.
어.
영플라자에서 항상 약속 잡고 철당간에서 항상 약속을 잡았었죠.
어.
그 주무관님 좀 요 활보 좀 하셨나요?
아, 예.
동갑 아닌가?
아, 동갑이에요. 저 파리 개띠예요. 파리년생 개띠.
아, 개띠세요?
예. 개띠.
저도 개띠입니다. 놀라지
아, 네.
어.
마십시오.
네. <laughs> 놀랍습니다.
네.
오늘 청...
<laughs> 청가훈의 매력은 뭔가요?
청아님 솔직 담백.
솔직
아, 그래요?
예.
담배 끝!
예.
그거밖에 없다.
네.
오케이.
예.
저 조섹츤의 매력은
어.
섹시. 어,
아, 뭐야. 여기 떡볶이라고 되게 떡볶이로 유명한 집이에요. 그래서 사실 청주의 맛집 하면은 여기 에이피엠 떡볶이. 최근에 그 추 아세요?
이달의 소녀 추요?
이달의 소녀 추라고 아이돌 추.
저는
안녕하세요, 추예요. 뭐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왔을 때 시내에서 꼭 들려야 되는 떡볶이집. 어, 김말이, 어묵튀김.
또 여기 앞에 가면 쫄쫄호떡이라고 되게 유명한 집이 있어요.
어, 쫄쫄이 또 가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그렇게 유명한 집을 가지 않습니다.
아,
고추만두국 먹으러 가시죠. 백종원 선생님이 극찬을 했던 고추만두국집이 요 앞에 있습니다.
가시죠.
배고프시군요.
배고프죠?
청주.
네.
저는 뿌리가 청주입니다.
아, 예,
아,
예.
청주 한씨.
아니 어떻게 뿌리.
저는 자손 대대로 저의 그 본이라고 하죠.
아, 음.
본.
아, 형, 청주에도 이런 공원이
근본 본.
이 문,
있어요.
이 문화재 아시나요?
있어요.
청주 남아있는 목조 건물 중 가장 오래된 역사를 지니고 있는 망선루입니다.
왕십리에 곱창거리가 있다면 여기 청주시엔 여기 삼겹살 거리가 있어요.
예. 삼겹살 거리.
네, 여기 다.
최저가 일 인분 만 천 원. 지금 서문시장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매운 거.
고추만두국? 매운 거 잘 드세요?
매운 거 잘 먹?
아, 군만두도 시켰는데.
드디어 오늘 첫 끼죠, 첫 끼.
예, 저는 첫, 첫 끼, 첫 끼, 두 번째 끼.
와.
이렇게 사실 뭐 인생 사는 게 다 먹고 즐기고 웃고 그거 아니겠습니까?
서울에서 먹는 만둣국하고 완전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네. 어.
고추 만둣국? 네. 굉장히 그 알싸하고 매콤하고 이런 맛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음.
근데 뭐, 아, 매워 이게 아니라 맛있네요.
되게 기분 좋게 매운 것 같아요.
어, 맞아.
우리 주무관님이 선택한 중앙공원을 보셨으면 이번엔 제가 선택한 수암골로 이제 식사를 하시고 이동을 하실 거예요.
아. 음.
아하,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여기는 청주에 있는 hot place 수암골입니다. 제가 형님에게 강력 추천해서 우리 hot place 수암골에 왔고 그 온도는 거의 삼십오 도, 불쾌지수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아직 hot place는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 올라가면 돼 이렇게?
와.
아, 형, 지금 느낌이 다른데요?
어.
와, 형 그때 우리 양양 생각나죠? 이 좋은 걸.
나랑 나랑. <laughs> 오, 야.
<laughs> 와, 잠깐만요, 무서워요.
무서워.
그러니까 와, 형 이거 와, 여기가 형.
오.
어머, 어, 깜짝이야.
<laughs>
저녁 일곱 시 반만 되면 무서우세요?
야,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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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섭다고. 잠깐만. 흔들지 말라고.
내려가니까.
음.
가장 인생샷의 명소로 손꼽히는 이 천국의 계단 올라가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제가 그 여자분들이라면 남자친구랑 손잡고 올라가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나도 몰라 무서워하는 남자친구면 과감하게 어 이렇게 좀 하시고
음, 그렇죠. 음,
음.
이렇게 딱 잡아주는
음,
음.
남자분이라면 믿, 믿을
음.
그쵸. 음.
믿음직스럽지 않을까.
음.
음.
예.
청주는 과연 무엇이 다른가? 뭐 말, 언어라든지.
형 아까 저한테 뭐 오늘 어디 갈 거예요 이러면 제가 바로 확답 같은 거 안 하고 약간 돌려서 답답하게 말하는 거 형 좀 느끼시잖아요.
음.
그런 게 약간 청주 사람 특유의 말법이에요.
음.
음.
그쵸. 청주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하는
그리고 반복적으로 좀 물어봐야 좀 본심이 나오기도 하고.
아, 진짜 place 가나요?
네, 이제는 진짜 플레이스입니다.
진정한 hot place죠.
네, 저, 이번에는 네, 저희 김영중원과 제가 같이 추천한
사람 맞나요?
제가, 예.
율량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율량동에서 제가 초중고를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제 친구가 족발 맛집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음.
그럼 지금 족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음.
율량동에 이태원이라, 서울에 이태원이 있다면, 서울에 압구정이 있다면 청주엔 율량동이 있죠.
음. 음.
배우 한효주 씨도 율량동에서 초중고를 나왔어요.
저 같은, 같은 청여고 출신이잖아요.
어? 청여고 나오셨어요?
네.
나이는?
제가 한 세네 살 많을걸요? 저도 그 동네에서 자랐어요.
어, 그래요?
음.
그럼 율량동 기대해 봐도 되는
아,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형은
거죠?
좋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청주 사람을 보러 가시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청주만 보셨죠?
에.
와, 근데 이렇게 청주 사람을 못 보여드리나?
청주 차량, 청주 건물, 청주 공기, 청주 뭐 배경만 봤어요.
네. 네. 아, 그렇죠. 사람을 못 봤죠.
전, 저는 사람이 그립습니다.
글쎄, <laughs> 사람을 보러 가겠습니다.
<laughs> 그 맛있는 만두국도 먹고
네.
너무 더웠지만, 그죠?
아까 음, 그 천국의 계단도 가보고
핫. 음, 아, 네. 너무, 네.
아, 너무 좋았어요.
음, 인생샷도 좀 건지고 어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 다음에 있을 hot place 율량동이라고 했나요?
네. 음. 네.
네.
율량동.
청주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음.
드디어 사람을 만나, 사람들을 만나는.
우리 끝으로 청주시 화이팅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화이팅!
화이팅!
네, 고생했습니다. 네. 그리고 주...
둘이 가야지 당연히.
<laughs> 우리 둘이 <laughs>
야, 너랑 나랑? 가자 가자.
가시죠.
야, 빨리 가.
아!
가서 촬영 컨셉으로 만나.
참 <laughs> 대단하다 이러면서.
그때
있지만 여기가 바로 이제 청주 가장 hot place, 청주 이태원이라 불리는, 식사하시고 보면은 아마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아주
네. <laughs> 맞아요.
자꾸 번화가를 가지.
여기보다 더 번화가를 내가 날 몰라.
처음부터 가, 번화가를 처음부터 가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가야죠.
어, 뭐, 뭐.
꽤 오랜 기간 동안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자체 같은 데에서
엄청 맛있네요.
농구로 승부 가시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어떻게 된 거야? 모자란 것 같은데요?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네요.
이런 게 되게 순발력이 중요한 게임인 거 아시죠?
이거 왜 너랑 못 찍어 이거를?
그러니까요.
또 아니었어. 네 얘기했어.
네, 알겠어요.
영수가
Leave the light on in this car.
이건 어때요? 스타일이에요?
Set me on fire like the live wire that you are.
대대손손 청주에서 뿌리를 내려. 말땐가?
Don't be a shooting star.
아니 근데 이렇게 맛있는 걸 네. 너무 맛있고 소금도 있고 되게 맛있네. 근데 야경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이 좋은 걸 너랑 나랑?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웃긴다.
아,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그 인연이 참 신기해요.
왜 이럴까?
Cold sun, colored with shades of.